간호사의 의사 행세, 국민 건강 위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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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직역 면허 침해 간호법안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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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호협회 사리사욕 보건의료 붕괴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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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간호법 철회 촉구를 위한 간호법 저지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간호법 저지 제2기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위원 여러분 및 우리 회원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장 이필수 인사드립니다. 희망만을 이야기해도 모자랄 새해, 우리가 이렇게 국회 앞에 모여 간호법 결사반대를 외친 이유는 간호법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을 지켜내고자 하는 의사들의 강한 의지를 다시 한번 표명하기 위함입니다. 지난 한 해 저희 대한의사협회는 편향적이고 불공정한 간호법안 저지라는 공동의 목표 아래 보건의료 직역의 뜻을 모아 국민건강 수호의 모범을 보이고자 총력을 다해왔습니다. 간호사의 처우를 개선한다는 미명 아래 다른 보건의료 직역의 헌신과 희생은 철저히 무시하는 간호법의 부당함을 국민과 정치권에 부단히 호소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간호법이라는 불씨는 완전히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밀어붙이기식의 무리한 시도는 반드시 탈이 납니다. 간호사를 제외한 모든 보건의료 직역들이 의문을 갖고 불만을 갖고 있는 간호법을 어찌 그렇게 서둘러서 관철시키려고 무리수를 두는 것인지 납득할 수 없습니다. 대한의사협회를 비롯한 400만 보건복지의료연대는 긴장을 늦추지 않고 간호법이 폐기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연대를 지속해 나가고 투쟁을 벌일 것입니다. 여러분, 간호법은 특정 직역만의 이익을 위한 절대로 통과돼서는 안 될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법안입니다. 현행 의료법은 국민건강 보호와 증진에 초점을 두고 국민들이 보다 높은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의료인들의 역할과 면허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호법은 의료법과 면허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과잉 입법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의료법의 원칙마저 무시한 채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사안에 대해 합리적인 접점을 찾아가려는 의지도 보이지 않습니다. 의료 전반의 상생과 발전으로 국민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가져준다면 우리 400만 보건복지의료연대가 왜 이렇게 결사적으로 반대하겠습니까? 오히려 건강한 의료 환경과 국민들에게 위해만 끼치는 부정적 영향만이 가득하기에 국민 건강을 수호하는 우리 의료인들이 앞장서 단호히 저지에 나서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이 법안의 폐단과 문제점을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국민 건강을 고려한다면 논란만을 증폭시키는 간호법안을 무리해서 통과시키는 것은 전혀 도움될 것 없다는 판단을 내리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보건의료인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직역의 사명을 충실할 수 있도록 공존과 상생의 가치를 우선으로 하여 국민 건강을 위한 최선의 협업을 해내겠다는 신념으로 마지막까지 힘을 끌어모아 간호법 완전 철폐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오늘 우리 14만 의사들의 이 외침과 신념이 국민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간호사의 의사행세 국민 건강 위협한다!
위협한다! 위협한다! 위협한다!
다른 직역 면허 침해 간호법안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간호협회 사리사욕 보건의료 붕괴된다!
붕괴된다! 붕괴된다! 붕괴된다!
간호법안 독선 추진 의료체계 붕괴된다!
붕괴된다! 붕괴된다! 붕괴된다!
의료 현장 혼란 가중 간호법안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간호법 철회 촉구를 위한 간호법 저지 대한의사협회 비대위 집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간호법 저지 대한의사협회 비대위 집회에 참여해 주신 이필수 회장님, 홍수연 부회장님, 이정근 상근부회장님, 의협 상임이사님들과 보건복지의료연대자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